색깔이
오, 도르륵.
시작. 하지만 저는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외연도입니다. 나온다 나온다. 이 너울에도 나오는구나. 비가 오는 상황이고요. 오늘은 영차호를 타고 현재 우럭 다운샷입니다. 우럭. 주 어종이 우럭이고요.
야, 거칠게 였다 올라왔다.
우럭 다운샷 같은 경우는 현재 웜이랑 생미끼도 병행해서 하고 있어요.
였다 계속 올라온다.
오늘 생미끼들 많이 쓰시고. 히트 소리는 들리는데
왔어, 왔어, 왔어. 계속 히트! 더블!
히트! 웜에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 네. 희망을 버리면 안 돼요. 뒤쪽에서 웜에도 나오고 있어요. 물론 빨간 오징어가 더 빨리 나오지만. 아, 이거 작은데. <laughs> 보셨죠? 예, 웜도 달라붙어요. 참우럭이에요. 참우럭! <laughs> 원래 방송력은 참우럭. 얘도, 아, 나 모르겠다. 바로 나오죠? 아, 또 작아진 것 같아, 사무장님 오니까.
아, 힘새가 또 영. 오, 먹어봐라.
근데 봉돌이 어디 갔냐?
봉돌을 자꾸 어디다.
오늘 오전 조과가 마지막에 오후에 기상이 안 좋아가지고
바늘 빼줘! 사무장님, 집게 있어요, 집게? 안 빠져, 안 빠져.
아,
역시 경력직.
뭐야?
역시
한 방에 빠지는데.
역시 경력직. 현재 봉돌은 40호고요. 늘 쓰던 채비죠. 웜은 모터의 레드 204 5인치고요. 어우, 너울. 너 킵 좀 하니? 나라. 오우, 사이즈 좋아. 그래도 올렸잖아요. <laughs> 선수 위에서 떼굴떼굴 굴러서 바닥으로 풍덩 땅땅 때려줘야 되는데 입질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여기 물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 이상한 입질. 너 킵이냐? 색깔이
오, 도르륵.
다금바리처럼 생겼냐? 이게 입을 안 벌려요. 사무장님 보면 또 작아진다고요. <laughs> 자, 앞으로 히트하면은 뒤돌아보지 마세요. 이거 키우면은 잡아가세요. 참우럭. 또 참우럭. 참우럭 밭이네. 적응 안 되네 이거. 어이구야. 지금 보이시죠? 너울 꿀렁꿀렁. 포인트 진입. 오늘 같은 기상에 나와야죠. 그래야 독탕이죠. 오우, 쌍거리. 우럭 쌍거리 보셨나요? 2단 채비 쓰시면 우럭 쌍거리가 나옵니다.
반대편에 걸렸어요?
야, 작은 게 드랙을 쳐. 잠시만요. 작진 않구나. 우럭. 아, 곱게 들어가지. 아, 우럭이 똥 쌌어요. 아, 우럭이 똥 쌌어요. 우와. 사무장님이 없으니까 잘 나오네. 뒤로 가시면 잘 나오더라고요.
아, 눈앞에서 사라져라. <laughs>
제가 그냥 랜딩을 못하겠어.
쫓아.
아니, 너울.
어, 먹어, 먹어.
아? 오락.
오라.
길게 타니까 한 마리 한 마리씩 나오네요.
오라.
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와,
천천히 들어보세요.
우럭이 뭐 그냥 뭐 바닥에 굴러다니고 떨어지고.
아, 저도 쌍거리, 저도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멍 꼈어요?
네? 오, 꼈어요.
어, 바이트인데 뭐야?
뒤로 잠깐 가시면 나올 것 같아요.
쌍거리 지금 난리.
사무장님 원래 텐션 원래 좋아요. 자, 배를 거꾸로 댔죠? 거꾸로 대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우럭이 신기할 정도로 잘 나오고 있어요. 물론 생미끼 반응이 좋지만 오늘 광어는 못 볼 것 같아요. 광어가 나왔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광어가 나왔습니다. 광어의 존재는 확인을 했고요.
어.
외연도는 현재 기상이 좋지 않고요. 어우, 걸릴 뻔했네. 어우, 손시려. 물이 나오네, 물이. 고맙다, 우럭아. 너라도 나와줘야지. 우럭입니다, 우럭.
자, 이동할게요. 자, 나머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마리수가 중하위권이에요. 중상도 아니고 중하. 가자 가자. 장갑을 안 껴도 되는 날씨 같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비가 왔겠죠. 비는 계속 옵니다. 현재 우럭 마리수는 그 방생을 빼고 킵 사이즈로만 10수 정도 했고 현재 상황이 그렇습니다. 물론 생미끼의 반응이 월등히 좋았고요. 배에서 광어는 현재 딱 한 마리 나왔어요. 아이씨, 작아 작아. 못 먹어요. <laughs> 먹었네? 야, 네가 먹으면 어떡하냐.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좋아해. 아우, 사무장님 너무 좋아하시네. 월척.
진행이 안 되네.
뜨, 뜨, 끝.
자, 고생하시오. 고생 많으십니다.
드랙 소리를 쭉.
아, 바람이 너무 먼저 느끼는.